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바다에서 좀 시간을 보내보려고 나왔습니다. 또 만났어요, 어제. 오, <laughs> very good. <laughs> 어제도 막 엄청 흥정했던 분이거든요. 지금 흥정 성공해가지고 할까 말까 고민만 했던 그 헬멧 다이빙 그거랑 이따 sunset sailing 보트까지 같이 해서 조금 저렴하게 예약을 했습니다. 갑자기 급으로 헬멧 다이빙 하러 가볼게요. 그 물속 깊은 곳엔 제가 한 번도 안 들어가 봐가지고 어떨지 상상이 안 가요. 나 왜 떨리지?
Sandara Park.
아, 산다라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무섭다. 아, 나 너무 무섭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빠른데? 아, 너무 빨라.
You look like 22.
<laughs> Thank you so much. 헐, 이걸 쓰고 들어가는 건가 봐.
Everything on toy.
이게 지금 인당 22,000원 정도에 하는 투어였거든요. 근데 처음엔 되게 무서웠는데 다이버분들이 알아서 안전하게 잘 잡아주시고 리드 해주셔가지고 진짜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서 사진도 왕창 찍어주세요. 맨날 해보고 싶었는데 상상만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재밌었어.
역시 돈을 써야 재밌는 것 같아. 이게 누군가한테 진짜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저한테는 엄청난 성취감이에요. 뭔가 자신감이 조금 올라간 느낌? 감바스랑 돼지고기 꼬치랑 깔라마리랑 garlic rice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아까 예약해놨던 sunset sailing 보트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아까 낮에는 분명히 날씨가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구름이 엄청 많아져서 뭔가 기대는 하지 말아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오늘이 본 노을 중에 최악인 것 같은데? 내일 탈까요? 내일 타도 돼요? 그럼 내일도 5시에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오늘 웬만하면 타려고 그랬는데 오늘이 진짜 노을이 제일 안 좋아가지고 왠지 타면은 5만 원 버리는 기분일 것 같아요. 그냥 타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앞으로 날씨가 막 좋아진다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바람이 더 불거나 막 비가 내린다고 하거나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해가 조금 보여서 또 타면은 재미는 있을 테니까. 또 노을도 운이 좋아야 볼 수 있거든요. 황금 노을은. 그래서 그냥 질질 끌면서 스트레스 받느니 그냥 오늘 타버리는 걸로.
조금 기다려.
네. 드디어 탄다. <laughs> 어떤 기분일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저걸 타고 노을을 보면. <gasps> 우와. 이거 탄다. <gasps> 아, 쏘리. <laughs> 하나! 출발. 이거 오로지 이렇게 바람으로 가는데 이렇게 빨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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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거 어떻게 운전하는 거야? 누가 운전해? 오, 무서워, 무서워. 어떻게 잡아? 어디 잡아? 옆으로? 아, 무서운데? 오케이. 옆으로, 옆으로. 재밌다. 뭐 그렇게 노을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오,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아, thank you. <laughs> 빠진 사람 없어요? 아, 다행이다. 어머, 아, 날르는 것 같아, 살짝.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 <laughs> 다들 넉다운인데? 아, All Korea. <laughs> 아, 이제 너무 가라앉아. 이쪽으로 보여야 돼. 아, 왜 자꾸 오른쪽만 떼는 거지? 아, 이게 노을이 안 보여, 어차피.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이쪽만 보게 돼. 괜찮아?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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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Oh, careful, careful, careful.
Hello? Hello? 아, thank you so much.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제 반대로 가야 되니까 또 방향 때문에, 무게 방향 때문에 다리를 바꿔요. 오! <laughs> 어떡해. 맞아, 맞아. Are you okay? 아, 괜찮아, 괜찮아. Are you okay? 안전해 보이지만 조정을 잘못하면 큰일 나나 보다.
Very cool.
어. <laughs> 근데 빠져도 죽지는 않네. 옷은 꼭 젖어도 되는 옷 입고 오세요. 이제 집으로. 아, 여기도 너무 떠 있는 거 아니야? 괜찮은 척해요. 야, 이거 뭔데? <laughs> 노을도 못 보고 집을. Sunset sailing 폭망. 다 나왔다. 와. Thank you so much. Sunset sailing 보트의 이상과 현실. 엄청 멋있는 사진도 찍고 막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전혀. 진짜 바람이랑 맞짱 뜨는 느낌? 진짜 거의 놀이동산급으로 무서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니위드 비치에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엄청 흐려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 이런 느낌. 여긴 또 다른 느낌이네. 와, 여긴 네트도 있다, 이렇게. 와, 디니위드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 근데 해변마다 느낌이 다른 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여기가 날씨 좋을 때는 파도도 잔잔하고 스노클하기 좋다 그래가지고 와봤거든요. 자리를 잡고 저도 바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니위드 낭만이다, 대박. 여기 아까 노래 부르시던 분이 사진 작가시래요.
Instagram.
인스타그램 1818인데 인스타그램 1818. 그래서 요거 사진 찍어줄 테니까 팁 조금만 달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되게 멋있잖아요. 이거 뭔가 구글맵에서 본 것 같아. 그래서 여기 가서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Ah, pata, pata, ah, pata.
<laughs>
Bata, bata, ah, aha, aha. Moana, you know Moana? Big guy.
모아나, 모아나. 아.
Like, what can you say except welcome?
<laughs> 흥이 아주 많은 친구로구만. 이게 푸카 조개로 만든, 푸카 조개 껍데기로 만든 이렇게 액세서리 상점도 있어요.
Say
<laughs> 아니, 아픈 사람 맞아?
gonna say?
<gasps> 무서워, 무서워.
What can you say?
인생샷을 건지기 위한 험난한 일. 여기구나.
Yeah.
예.
여기, 여기.
아, 여기 이렇게.
Yeah. 여기, 여기.
<laughs>
Look me. Like this, like this, like this. No, no, no. Like this, yeah. Everybody.
이렇게?
Yeah. Another, another. Eh? Look there, up, up.
아.
Up, yeah, up. Look down. Look up. Okay, camera. Yeah, like this. Hey. Made me complete.
진짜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
Oh, so complete. Ah, shishi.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Bye bye.
Bye. Bye.
저 친구가 이제 멋있는 포토존도 데려가지고 사진도 열심히 찍어줘가지고 팁은 그냥 알아서 달라고 해가지고 100페소 드렸습니다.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 꿀잠 자고 계셔. 100, no? No?
Minimum 200.
아, 150. No? 근데 여기가 워낙 안쪽이어서 조금 비싼 가격이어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200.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2층에는 에어컨이 있다고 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아, 여기는 이런 느낌이에요.
One iced Spanish latte right there.
Yes, thank you.
You have a very cute dimple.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필리핀 분들은 이 보조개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난 어렸을 때 이거 되게 싫었는데 장애인이라는 놀려가지고. 보조개 있으면 장애인이에요?
Are you Korean?
Yeah.
Oh, how do you say hello? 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laughs>
Spanish 라떼 주문했습니다. 스코치 캔디 커피 맛 같은 느낌? 햄치즈 그릴 샌드위치 주문했습니다. 맛있겠는데? 두툼한 빵에 햄이랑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스무스가 아, three, three. Oh yeah, 게이드. 아싸, 또 이거 지나가다 tricycle 잡아서 샀어요.
40? Thank you. Salamat po. Hello. 100? 아, wow. 이거 진짜 싸다. 여기는 다 100페소라고 합니다. 흰색 있으니까 이런 색깔 있는 것도 살까요? 원래 저기 앞에서는 50에 팔거든요? 근데 여기는 20이래요. 저렴하게 파니까 따로 깎지는 않을게요. 역시 해변가는 자리값이 비싸서 그런지 물건이 좀 비싼 것 같아요. 보라카이가 이렇게 골목골목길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도 골목 되게 좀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확실히 바닷가 쪽 상점보다는 여기 골목 쪽에 있는 데가 저렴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팔찌도 20에 살 수 있다. 20이면은 한 500원? 아무튼 완전 득템. 이제 호텔 들어가서 좀 쉬다가 나올게요. 와, 노을 진짜 너무 예쁘잖아. 방에서 마사지 받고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1, 2, 3. One more. Yes, okay.
Salamat po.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가 현지인 분들도 많이 드시고 가격도 저렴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막 BBQ 꼬치도 있고 치킨도 있고. 들어가 봐야겠다. 닭다리 2개? 이거랑 바비큐 꼬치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굽고 있어요. 주문하면은 바로 저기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바로 주십니다. 하나는 매운 거, 하나는 안 매운 거 이렇게 시켜봤어요. 다 먹을 수 있겠지? 여기서 이렇게 포크를 셀프로 다 가져가야 되더라고요. 졸리비는 바삭바삭하고 바로 튀겨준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튀겨진 걸 주는 느낌이에요. 완전 홀쭉한 거. 돼지갈비 같은 맛이에요. 여기 가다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귀여워. 메뉴판이 조개 모양이야. 누텔라 쉐이크 시켰어요. 양 엄청 많다.